예, 안녕하십니까. 한결선입니다. 오늘 뭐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죠. 어, 관련된 내용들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어, 자사주 어, 그리고 이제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 추진 어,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오늘 좀 굉장히 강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두 가지 관점을 좀 봐야 되는데요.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 배당소득이라는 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현금 배당이든 주식 배당이든 이 받은 금액을 배당하는, 그동안에 이제 배당소득이 종합과세 쪽에 종합 합산이 돼서 어, 하기 때문에 이제 최고세율이 거의 뭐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기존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했었죠. 근데 이거를 또 이십오 퍼센트로 추가 인하를 한다라는 소식이 지금 들려왔습니다. 이제 민주당 정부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부동산 시장을 좀 억제를 하고 주식 시장을 좀 활성화시키려는 정책을 펴요. 그래서 뭐 최근, 어, 나오는 얘기들은 뭐 오천 피, 예, 오천 포인트까지, 어, 간다, 가자, 뭐 이런, 어, 언급들도 좀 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최근 뭐, 어, 에이아이 거품돈이 나오면서 시장이 출렁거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어, 지금 들려오는 얘기들은 그 정책으로 좀 추진하겠다. 그리고 이제 국회에서 이제 고위 당, 그 박수현 수석 대변인도 마찬가지로, 어, 고위 당국 당정 협의회에서 연내, 어, 추진하겠다. 어, 이런 이제 발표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주사 배당 소득을, 어, 따라서 이제 그동안에, 어, 배당률, 이, 예, 배당률이 높은 종목들, 예, 수혜를 받을 텐데, 사실 그동안 이제 배당 투자에서 상당히 소외받은 건 분명한 사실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배당 투자를 받는 기관 투자가들이나 개인 투자가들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는 배당을 잘 안 하죠. 왜 안 해요? 일단 지배구조가, 예, 지배구조가, 어, 순환 출자를 많이 가지고 있죠. 소수 지분으로, 어, 그룹사, 어, 지주사를, 어, 순환출자 구제로 지배를 하다 보니까 배당을 많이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 배당을 육성하기 위한 정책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배당소득세를 낮춘다는 걸 분리과세를 하고 배당세를 낮추는 거는 일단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소위 해서 배당률이 높은 종목들이 이제 부각이 될 거고, 근데 사실 저는 이거보다는 이 지난번 연초에 나왔던 얘기들이죠. 예, 자사주, 어, 보유, 어, 기업들의 그 상법 개정을 통한 자사주 소각 의무화. 사실 이게 지금 상당히 이슈가 됐었는데 아직, 어, 백 퍼센트 확정이 안 됐죠. 추진한다라고 말만 했지 지금 아직 그 상법 개정에 통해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의무화 유예 조치가 좀 있기 때문에 시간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 추진이 이거에 끝나지 말고요. 이 자사주 보유 기업들까지 주가들이 같이 움직이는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한 수혜주들은 당연히 뭐가 될 것 같아요? 수혜주. 예, 당연히 어, 일 차적으로 배당률, 예, 배당률이 높은 기업들이 부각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 대표적으로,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주사들이 일단, 어, 되게 많겠죠. 예를 들자면 지주사들, 예, 왜냐면은 이제 지주사를 통해서 지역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어, 자사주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금융, 예, 은행, 어, 증권주, 어, 이런 기업들이 아무래도 수혜가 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어, 지난번에 제가 자사주 관련된 기업들 한번 쭉 소개를 해드렸는데 잠깐 볼게요. 예, 어, 자사주 보유 비중이 높은 기업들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인포바인도 있고요, 뭐 신영증권도 있고, 뭐 여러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뭐 부국증권, 증권주들, 신영 부국증권, 뭐 베커스, 그 다음에 뭐 엘엠에스, 그 다음에 롯데지주, 그죠? 그리고 또 쭉쭉쭉 보다 보면은, 예, 그 다음에 대한제강, 뭐 샘표, 티와이, 뭐 이런 종목들도 있는데, 어쨌든, 어, 이런 이제 자사주 비율이 높은 기업들도 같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 요거를 좀 보고 좀 말씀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대표적인 종목들로 좀 뽑아보자 보면, 신영증권 일단 아까도 자사주 보유 비율도 높고 배당 가능성, 이런 것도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국증권, 오늘 뭐 살짝 올라왔다 윗꼬리 달고 있는데 얘도 지금 아직, 어, 보유비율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최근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효성, 그죠? 뭐 지주사, 대표적인 지주사 관련된 종목이고, 그 다음에 코오롱, 예. 그 다음에 뭐 지에스 유가 관련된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그 한화, 아, 기업들도 지금 한화는 뭐 방산이나 여러 가지 이슈로 그 지금 부각이 되는 뭐 조선이나 방산 쪽 이슈가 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가 움직임 면에서는 에스케이 굉장히 강합니다. 에스케이가 최근 그 최태원 회장의 이혼 소송 때문에 말들 되게 많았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봐야 될 것 같고요. 증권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은행, 증권주들이 좀 부각이 될 텐데, 아무래도 시장 점유율 높은 어, 증권주들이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 이런 것들도 좀 우리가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아이엠증권, 얘도 지금 하나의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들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엔에이치 어, 투자증권 어, 이런 종목들이 좀 될 것 같고, 은행주에서는 역시 뭐 그 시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케이비금융이 이제 배당률이 높았었죠, 그동안에. 그 다음에 하나, 어, 금융지주. 그래서 어쨌든 과거에는 이런 배당 투자들이 크게, 어, 부각되지 못했던 부분이 좀 아쉬웠었는데, 이 정부에서 이런 이제 추진 소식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하나씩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차트를 잠깐 보면요. 일단 뭐 케이비금융입니다. 최근 케이비금융을 보면은, 어, 주가가 지금 어느 사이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죠. 어느새. 그죠? 어느새 지금 꾸준히 지금 뭐 십칠, 백십칠만 원, 칠천 원대에서 지금 십삼만 원대 올라가 있고, 하나금융지주도 지금 은행주들, 물론 이제 배당 이슈도 있고 연말이니까 그 이슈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코오롱 뭐 지금 박스권에 좀 머물러 있죠. 윗꼬리 달고 좀 내리긴 했지만은 뭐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에스는 지금 뭐 정유업종들 관련된 뭐 실적 뭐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지금 굉장히 강세를 좀 보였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아까 설명드렸고, 하나도 지금 뭐 주가적으로 본다면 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이제 팔만 원대, 구만 원까지 내려왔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고, 효성, 그다음에 롯데지주, 롯데지주 가지고 한참 <laughs> 매매를 좀 많이 했었는데, 어, 상반기죠. 상반기 때 재미를 좀 봤던 종목인데, 지금 엄밀히 얘기하자면 롯데지주도 여기서 지금 횡보, 박스권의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 그 다음에 두산, 얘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때문에 좀 움직였었죠. 근데 얘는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어, 뒤따라 움직이기보다는 조금 차별화될 가능성, 이것도 같이 봐야 될 것 같고, 뭐 씨제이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뭐 삼성물산, 이 삼성, 어, 전자의 지주사 격이죠. 최근에 삼성바이오의 이제 인적 분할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제가 이제 많이 그 관심 있게 소개했던 부분들은 이런 이제 자사주 소유 비율이 높은 기업들, 그죠? 그리고 증권주. 근데 사실 증권주는 제가 딱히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진 않아요. 은행주도 마찬가지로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은 모를까, 개인적으로는 조금 탄력이 좋은 뭐 지에스, 하나, 에스케이, 코롱, 에이치에스, 효성 뭐 이런 부국증권, 신영증권 이런 종목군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보자. 요 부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